건 많지.
113.
숙사나 200이나.
123 좋은데요?
그냥 무시하셈.
<laughs>
<laughs>
생각해보니까 야 113 이번에 없어지지 않냐?
아,
아, 이거 크레딧도 살 수 있대.
123
아 없어져.
123 좋은데요?
많이 타세요.
내가 그때 5A 나온
그니까 그거 내 슈퍼 계정 받았을 때 123 맡았잖아 E5랑.
아 이게 공방에서 잘 타지는 거랑 탱크가 좋고 안 좋고랑은 다름 진짜. 똥님 그냥.
아니 공방에서 잘 타고 못 타고가 중요하지.
그러니까
아니지.
아니 그 탱크 안에 들어있는 사람이 다르잖아.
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봐봐. 113으로 예를 들어서 공방에서 뭐 4, 5천 딜을 해. 그게 만약에 그 상황에서 다른 탱크였으면 더 쉽게 이기고 더 많은 딜을 했다니까?
맞아, 그거는 맞지.
그건 맞지.
그러니까 그게 똥이라는 거임.
그건 맞지. 근데 1, 2, 3을 타도 4000딜을 해. 그러니까 뭐다? 좋은 탱크다.
좋은 탱크의 기준이 뭐 4천 딜이에요.
<laughs>
그러니까 똑같은 위치에서 치프틴을 탔으면 6,000대 7,000대 했을 거 아니야.
그러니까
나는 113이 좋은
그렇지, 그렇지.
탱크가 꼬신다.
거면 숙사 좋은 거.
근데 1, 2, 3을 타도 좋다. 어.
아니 그러니까 봐봐.
네, 많이 타세요.
아 말이 안 돼.
아, 이게 맞다니까, 네 말이.
많이 타세요, 많이 타.
그러니까 네 말이 맞는데 그냥 드립 치는 거잖아. 그래서 다른 탱크 타면 솔직히 더 효율을 많이 뽑아낼 수 있지, 그 상황. 더
네.
웃긴 거는 그 113이 4,000대 뽑는 자리에서 E5는 더
쉽게 할 수도 있고. 그러니까
E5는.
113 머리로도 한다, 나지.
근데 E5는 종양만 삭제해도 좀 살만할 것 같아.
동양 삭제하면 난 솔직히 탈 것 같은데.
전화 삭제하면 집에 하이오 아니야?
아니 E5 좋은데?
아니
걔
개좋은데.
E5는 113에 비하면 진짜 좋다니까 탱크.
뭔 소리야.
볼따구 뚫리냐?
둘 다 좋은데.
2호?
어.
치프팅 몽탄에 뚫려, 콩앞에.
근데 1, 2, 3이 더 낫지, 솔직히 현실적으로 봐서 E5보다.
근데 볼따구를 왜 쏨? 종양이 있는데 씨.
아니 E5 그 문제가 뭐냐면은 DPM도 헤비 중에 거의 최악이고 기동도 뭐 그닥 빠르지 않고 장갑도 거의 최악이고 해치 약점 때문에 거기 그냥 계속 맞고.
스프로킷이랑 태약고. 야, 이 새끼 어디 갔어? 야, 이 새끼 진짜 눈치 존나 빠른데? 내 통구이 잡으니까 도망간 거 봐. 못 잡았다.
근데 E5는 뭐다? 좋은 탱크다.
뭐 숙사도 좋은 거네.
속상한 쓰레기.
<laughs>
난 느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.
그냥 에그이터가 말하는 걸 싫어하는 것 같은데?
아니,
그런 것도 있고.
<laughs>
그런 것도 있고.
슈퍼 캐리어라.
279도 그럼 느려서 안 좋네.
아니 그냥 약간 말하는 게 에그이터랑 똑같아요. 그냥 무작정 좋대 자꾸.
<laughs> 아니지, 에그이터는 무작정 좋대가 아니고 에그이터는 279 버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해야지.
에그이터가 쑥다 좋다는 거랑. 씨.
아니, 그건 맞아.
<laughs> 279 side skirt buff 좀 하면서 279 한번 옆구리 딱 뚫리잖아? 저봐 버프 해줘야 된다니까 이런다니까.
존나
뭘 그게 맞아 에그이터 씨.
맞다니까. 그래서 랭전에서 다 279 안 타?
아니, 손을 버프를 좀 해야겠는데?
아니 근데 솔직히
너무
그것도
스탈린2는 스커트 줘야 돼.
뭐 에그이터 핵도 쓰면서 개못핵.
<laughs>
아따 잘 쏘네.
아, 그래도 이별 한 판 이겼다, 드디어.
한 판에 이거 뭐 이별 타는데 다른 거 타지.
하, 이별은 됐다, 그래.
같은데.
다른 거 타라니까?
열은 니가 쓸래냐, 씨.
근데 그 새끼 못 잡은 거 아쉽다. 통보인 잡.
레오 타라니까 랭전에서.
아, 279, 야, 아래에서 위로 올려다보면 못 때려야 되냐?
뭐 도망가야지.
응?
거시기.
그거 니 각 안 나올 때 트랙 끊어가지고 걔 뭉개면 돼 그거.
아래
내가 안 나오는, 아니, 내가 안 나오는데 다른 애가 나오겠냐,
제
아니 그거 너 거시기 끊고 밑에 파고들면 더 올라가.
아래에서 위를 쏜다고?
아니 그러니까 그러면은 거시기는 솔직히 그 340건 아니면 뚫기 힘들단 말이에요.
고야래 아래로 올라와 있어.
고폭으로 줘야 돼. 고폭으로. 걔 기동만 봉쇄시켜도 아군들 다 같이 고폭 쏴주면은 몰린다니까. 그래갖고 죽을 수도 있음 그게. 게임 터진 거는.
SPG! 나이스. 아, 씨, 뒤통수 맞아, 씨.
아! 저게 도탄이라고? 이런 씨.
BBR이 시까지 굴러다니냐.
아.
웨이는 안 되겠다.
러시아.
아이, 니마, 치프틴 타라고.
러시아 서버
아, 이거 사성이가 뒤 따서 이거.
와, 해치 다 따버리네.
마더 러시아.
요거면 아직도 잘
이 새끼 내가 안 본다.
에그이터 에그이터 카스테타
금방 까먹었다. 방금 전에 내 싸놓고.
레벨 50만.
이로비가 중앙에 있었는데 왜 그랬냐?
아, 근데 님들 탱크 겁나 오래 하네. 재밌음?
재밌는데?
재미로 하냐, 오기로 하지.
재밌는데? 재밌으니까 하지. 재미없으면 안 하지. 카스 할래?
하루에 한 단계씩은 올라가고 싶어.
아, 카스가 더 재밌는 것 같아. 아,
그렇긴 하지. 카스 좀 재밌지.
근데 카스, 아, 어제 그거 해가지고 아직 쿨 안 끝났을 것 같은데.
아, 쿨 안 끝나.
야 대기 시간 이거 뭐야?
그 20시간. 아, 카스가 좀 랭크 시스템이 좀 이상해.
이승함
이겼다고, 이겼다고 핸저탐 중.
어, 2승하면.
우리 2시간 남았대. 대기 시간 2시간 7분.
아, 그래?
그거 어떻게 알았냐? 들어갔음?
나 카스 들어가 봤어.
제 쳤어.
리빙 들어가 봤어.
아, 씨.
Good.
게임 껐냐, 월탱?
아니?
2시간 뒤에 카스고.
그렇게 하자.
월등 계속 해야지.
아, 어제 카스 너무 안 풀려가지고. 씨.
너만 안 풀렸 어제.
지비가 밟지 마.
에그이터는 그거 잘 풀린 거임.
맞아.
와, 나 근데 10킬 할 줄 몰랐다, 내가.
에그이트 10kill 한 거 처음이 인생 게임이었음 그거.
레전드였다.
사당공유 어디 갔지?
하, 4단계를 못 가.
아, 그러면 이번에 랭전 끝나면 위장 두 개 얻겠네.
왜?
아니야, 랭전 끝나면 너.
골드 위장이랑 하나는 왜?
그 캄프판저랑
아, 뭐 근데
랭전 위장.
위장 하나 같이 얹어줘. 파란색.
랭전 위장 파란색 예뻐.
떼백이는 이번에 이렇게 많이 해도 되잖아. 너 군대 갔다 왔으면 어차피 게임 망함.
<laughs>
아니,
그거 인정.
얘는 전역을 언제 하는 거야?
그거 맞다. 군대 가면 <laughs> 게임 망한대.
미안해 아니야?
아니 입대도 안 했는데 벌써
입대 안 했으니까 그렇지.
전역 빨리 하는 방법 하나밖에 없다. 도가니 두 개.
불이야 이로비 불이야. 어 뭐야, 수동소화기다. 와 이로비 씨. <laughs> 아니 불, 아니 불 안 끄길래 뭐지 했는데 수동소화기
수학이 두 개 낀 거 아니야? 자동 수학이랑
그 정도로 희생한다.
냈는데 와 저걸 수동소화기를 쓰네. 아니 미친.
러시아잖아.
두 개 쓸 바에 이거라도 사야지.
아 수동소화기 오졌다. 임마 내한테 관심이 없다. 모른다. 늦었어. 어 뭐야, 너 탄 어디 씹힌 건데?
아, 유럽이야. 이거 해시로 가다 갈고 써야지.
안 돼. 고폭 관통 좋다. So easy하다. 러시아는 랭전이 어떻게 레오가 더 재밌냐. <laughs> 진짜. 그치.
아시아는 자주포가 100대가 넘어 대기가 씨.
아 얘네는 자주포 타면은 그 옛날에 막 팀샷하고 밀어 죽이고 막 이러니까.
근데 지금 자주포 그거 제재 먹으니까.
1000명 100만 명씩. 305가 저 장수인가 대기 타고 있는 건가 모르겠네. 306 중앙 광장 지르는데 뭐지? 전투대 지르는 저 무슨 미친 판단이지. <laughs> 뭐야 저 들어갔네? <laughs> 아니 씨. 아니 러시아서버 근데 확실히 구섭보다 하섭이 더 못한다. 구섭이 사람이 보여가지고 약간 좀 뭔 판단이냐 저거. 근데 저 새끼 안 죽었다. 심지어 우리 아군 저 못 잡고 있다. 통구이 저거 또 직사하고 있다 졌다가. 와 레전드.
하, 크렐리한테 아군의 마우스 있다, 씨. 한국인이라 더 이상 말도 못하네.
<laughs> 또, 야, 그런 거 신경 쓰면 안 된다니까.
이거 제2의
저도 안 떨어지는 게 제일 중요한 거라서.
그게 제일 힘들지. 애초에 그게 됐으면 이미 리그 갔지.
랭전 성과 11 단시
몇 번을 졌는데, 씨.
미친 판단.
다음 랭전엔 자주포 한 대로 떨어뜨려줬으면 좋겠다.
야, 그거, 아니, 나는 랭전은 신경 안 쓸 테니까 공방 좀 제발. 제발 공방에 자주 반대 좀.
아따, 우리 공방에 제 스카이마루랑 분이 같은 팀이네.
오래 한다.
뭐 분조장 형님들이.
랭전 때려치고 가는가 보다.
아, 공방이란다, 랭자.
아니, 스카이마루 근데 편성 1 아이가.
나보다 이제 4단계나 5단계 될 것 같은데, 스카이마루.
우리 다 1이야. 나도 이제 한 판 이기면 다인데.
칠 거잖아.
빡겜해야지.
진짜
얼마나 오래 하시.
온다, 느낌이 온다.
화이팅.
아, 자주포 맞는 느낌 온다고, 씨.
지는 느낌. 와, 뭐야, 방 268 쏜 줄 알았는데.
우리 클랜원들 랭전 화이팅.
야, 어제까지 해서 님들 골드 못 가막 그랬잖아.
어? 야씨, 바깥쪽 트랙 맞는데 이거.
아, 그 느낌 맞다니까, 씨발, 싸.
개고수인데. 268 쌉고수인데. 와, 뭔 샷이냐 저거. 씨.
너 하단 맞으면서 같이 끊긴 거 아니야?
그러니까 그 걔도 축을 쏴야 되거든. 근데 저게 쉽지가 않잖아.
<clears throat> 이게 자주포 날아올 것 같은 타이밍은 존나, 씨, 부담 수준이라니.
근데 랭전은 진짜 자주포 날아올 것 같으면 바로 날아온다.
아는데도 못 피하잖아.
마치 거기 있어야 되거든. 근데 중요하거든. 내가 가 있는 자리는.
거기 있어야 뭘 해.
그러니까 맞아. 그러니까 간 거거든 랭전에서.
있으면 죽고 없으면 지고.
빡치지.
자주포 타는 놈들 말이 왜 거기가 더 존나 어이없.
아! 그러는 사람들 특징 전적 까보라 하면 절대 못 가.
어떤 사람은 피할 수 있다는 사람도 있는데
WSD
내 유튜브에 뭐 피할 수 있다고 개소리를 막 길게 적어놓은 사람들. 뭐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, 근데
아, 쉽게 포착됐다.
피할 수도 있겠지.
웃긴 거는 내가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 뒤에 반박을 하는 게 아니고 반박이 맞긴 맞겠다. 피할 수 있다고 자기는 생각하는. 피할 수 있는 영상 가져와 보라는 한 명도 없었는데. 근데 430U가 저기 기동 분산이 안 좋아하니까 좀 별로다. 냉전에 애들이 워낙 잘 뚫으니까 재미가 없다.